초점!
일하라고.
<laughs> 밥, 밥 안 줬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?
배터리 벌써 없어?
<laughs> 한 삼십 퍼센트 다른 것 같아. 아, 어머, 어머. <laughs> 지금 찍지 말라고 방해하는 건가요? Hi hi.
하야.
주연이 먼저 만나지요. 아하. 우리 오늘 <laughs> 야, 우리 오늘 다 회색 치마, 회색 하의인 거 알아?
벌써 달라. 벌써 달라. 아, 진짜?
어, 다은이 회색이야.
다은이도 회색이었나?
오늘, 오늘 먼지같이 입었다는 거야.
아, 진짜?
그래서, 어, 오늘 다 회색이야. 근데 나도, 어, 나 오늘 회색 입어야지. 오늘 요즘 맨날 흰색, 검정색 입었으니까. 했는데 갑자기 회색 입었다 해서, 뭐야?
그, 나도 회,
근데 웃긴 거 알아? 다 달라.
그니까.
<laughs> 걔 붙는 치마 입고 온댔거든? 나 A라인이고 넌 바지야.
아니, 내가 원래 검정색 흰색만 할까 하다가 나름 그래도 무채색인데 확인하면 재미없잖아.
진짜 대박. 어. 나도! 다 똑같은 생각했어.
어, 재미없잖아. 그러니까 회색 하나씩 있어야 될 것 같아서.
아, 진짜 웃겨.
아, 회색?
그니까. 아, 아, 진짜 웃기네.
오랜만에 회색.
뭐야? 이거 먹으면 뭐 주나? 아, 뭐야, 스티커?
배지.
스티커는 싫은데.
얘는 초콜릿이고 얘는 배지 마스킹 테이프?
헐.
어, 야, 다이어리도 있는데?
어, 갖고 싶다.
다이어리 귀엽겠다.
뭐, 아, 근데 약간 어떻게 생긴지라도 보고 싶은데.
검색해야 될 것 같은데?
아, 이따 검색해봐야겠다. 근데 갖고 싶어. 아, 너무 귀엽다, 얘. 이렇게 뜯어가고 싶어.
아, 뭐라고?
<laughs> 아, 너무 잔인했나요?
뜯어갈 게 없어서 지금 박스로 뜯어가지고.
<laughs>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뛰어와?
일로 갈 거야?
어디가, 어디가?
아, 일로, 일로, 일로.
아, 일로 가, 일로 가?
야, 다 다른 거 봐.
아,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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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아이, 조져. 에하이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겨. 아싸, 앞에 자리 앉자.
뭐야, 소리 얘기
예. 여기? 어, 여기? 아니면 저기? 왜 저기 앉아? 어, 그니까. 여기, 여기 앉을까?
저기 등받이 같은 거.
아. 그럼 사고를 하셨네.
야, 그냥 한 번에 결제하고 노닐까? 나중에 한 번에.
아니, 각, 각자?
아, 오케이, 야.
<laughs> 우리 지금 이미, 이미, 이미 다 들고 왔는데.
그러기엔 다 들고 이게 맞.
야, 지갑도 다르게 생겼어.
나 지갑 안 챙겼어 오늘.
지갑 어디 갔어?
버렸어.
아, 엥?
바닐라떼 따뜻한 맛.
아니, 이러고 온 게 실화야?
지갑 버렸어. 가방 안에 지 카드 있는 데 있어.
아, 진짜.
진짜 스타일 다르다.
레전드다, 진짜.
프린트 정리 도와드릴까요?
아니야? 누구든. 아, 오케이.
나 가지고 갈게 그냥.
그러면은 인스타용으로 찍어주겠어.
<laughs> 아, 웃겨서 웃으니까 이거 영상 흔들리잖아.
흔들리지?
<laughs> 엄마.
어? 야, 봤어?
왜? 어?
이거 봐봐. 사진을 기다려봐. 찍으면 왜 이렇게
엥?
에?
뭐야?
나와?
에?
왜 그래? 카메라 두 개 이렇게 같이 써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아니야. 왜 얘 걸로 찍었는데?
이상 이렇게 찍었는데?
근데 왜 그래?
뭐라?
한 번도 찍었는데.
문제 있어요?
이거 말차 아이스 아메리카노 바닐라 라떼 따뜻하게.
껐다 켤까? 바닐라 라떼?
<laughs> 다 다르죠?
아, 얼죽아신가요? 어, 진짜 이것도 달라.
네, 얼죽아입니다.
끝까지 달라. 언제까지 다르냐 보자.
<laughs> 아니한테 받은 선물. 아, 뭐야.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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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
왜 저래?
선물 주기.
초점. 뭐야? 파우치랑 키링?
동전 지갑일걸? 동전 지갑인가?
응, 그런 거 같아.
응, 그랬던 것 같아.
키링. 예. 나의 선물. 아니, 뭔가 엄청 거대한데?
<laughs> 너무 거대한 거.
<laughs> 거대.
갑자기 거대 손뭉치가 하나 <laughs> 생겼는데 맞을까요?
두둔. 예. 안에 키링 있어.
거대 손뭉치.
폼폼푸린.
재밌겠다.
짜란.
오, 이거 그거다.
어, 근데 크다, 키링이.
귀여워요. 어, 엄- 야, 어, 이거
원래 한
이거,
엄청, 엄청.
요만하지 않아?
이거 그거 그거.
어, 뽑기.
뽑기. 내가 맨날 돈지랄하는 뽑기 있어.
비쩍. 맞아.
배 힘 좀 줘야겠다.
에? 힘주실 배가 없는데요?
저 그냥 옷 접힌 거 아니에요?
맞아.
바지 접힌 건데요?
아니, 이게 너무 커.
선생님 얼굴 내리시면 얼굴 나와요.
어, 오케이.
이미 나왔어요.
<laughs>
<laughs> 저 잘라드릴 수 없어요. <laughs>
그 정도의 스킬은 아직.
오케이.
아니, 잘라드릴 수 있긴 한데 그럼 저도, 저도 같이 깔, 잘려요, 여기까지.
가릴게요. 오케이.
개웃겨.
거의 우리 바둑돌 아니냐며.
아니, 원래 이 안에 셔,
레알 바둑돌이에요.
거의 바둑돌 아니냐며.
셔츠를 원래 까만색을 입으려다가 아, 오늘 좀 화이티하게 입고 싶었어.
아니, 나 원래 폴로 입으려고 그랬거든, 검정 색깔.
응.
진짜 새까맬 것 같은 거야.
아, 진짜 오늘
그치, 그치.
진짜 혼자 새까매. 분명
거의 그라,
혼자 까만.
얘네 까만색 아닐 것 같은 거야. 그래서
그라데이션 아니야?
내가 중간 할게, 그냥.
포기하고. 야, 앉아.
<laughs> 나 중간 할게.
빨리 중간에 껴.
아, 여기 아직 여기 자리 남았거든.
어, 여기다, 여기다.
여기 남았거든.
빨리, 빨리 껴. 오늘의 오오티디. 오늘 무채색이 뭐, 뭐냐? 드레스 코드입니다.
한 명도 붙이지 않았죠.
근데 오늘 말 안 했는데 다 회색, 회색 뭐냐 이거. 하, 하의. 저 왜 이렇게, 저 왜 이렇게, <laughs> 오늘,
말을 못해요. 죄송해요. 말을 못해서.
오늘,
말하는 법을 까먹었어요.
저 연기국어예요?
혹시 빵개 그거?
저 연기국어인가요?
치아 준수 혹시? 하얀 준수 씨.
더 이상한데?
더 이상해. 레전드네.
너무
야, 진짜
아,
이상한데요?
너무 웃겨.
그라데이션. 흰색, 회색, 검정색.
어, 자리 바꿔.
어, 아, 아. 어, 제가 중간이어야 돼서 안 돼요.
아, 오케이. 아, 센터병 있으시군요.
죄송해요. 어, 저 사라질게요. <laughs> 저 센터병, 연예인병 없습니다.
나 이 존대 까이는 거.
연예인병 없습니다. <laughs> 진짜 다 다르네. 일단 머리색도 다릅니다.
어,
어?
무슨 색이죠?
저는 자연갈색.
전 <laughs> 네, 보여요.
보이나요, 머리?
노란 머리고요. 여기 회색 인간이고요. 여기 까만색을 담당하고 있고요. 저는 흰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신발도 달라요.
왜 이렇게 굵어?
신발, 신발 차이.
내가 오늘 내가 제일 높다. 오늘 육 점 오 센티미터 신었습니다.
어, 미안해, 오 센티미터야.
나 이 센티미터.
뭐야, 내가 제일 낮아?
어.
어.
야, 누가 봐도 내가 제일 높아 보이는데 내가 제일 낮아?
뭐야? 누가 봐도 내가 제일 높아 보이지 않아? 아니다, 얘가 제일 높아 보여. 뭐 이게 제일 높아 보이는데 내가 제일 높아.
나 이거 육일걸? 육, 육인 걸로 아는데 이거.
아니, 셋, 셋 중에 구두가 나밖에 없는데 내가 제일 낮대.
아이, 통굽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
풍국이잖아요.
오케이.
무시하시면 안 돼요, 이거.
뭔가 자세가 본격적인데요?
굉장히 본격적인.
나도 여기 치마 여기까지 돌렸어. 여기 선 여기 있어요.
근데 너 이거 아예 안 잠기더라.
응, 안 잠겨. 어쩔 수 없어.
그러니까. 너무 많이 빠진 거 아니야?
가려. 지켜.
<laughs> 선생님도, 선생님도 벨트 가리세요.
<laughs> 깜짝 놀랐어.
<laughs> 벨트 가리세요. <laughs> 개웃겨.
나 약간 되게 자신만만해 보이는데.
나 자신 만만해 보이는 포즈.
어, 이거 해줘야 되는데 얼굴 나와서 안 된다. 이거, 이거, 이거
이, 이, 이,
기분이 나쁠 때?
강호동 해줘야 된다.
그, 호동스 이.
이, 이 포즈를 따라해보세요.
어, 호동씨 해줘야 된다.
야, 없다.
어!
야, 아예 없다.
어, 있긴 있는데.
아! 아, 아, 아!
어, 야, 씨, 뭐야.
야, 나가요?
얘 그냥 같이 싶은 애야.
에헤. 개헤.
무슨 색 할 거야? 보다가 들어갈까요? 무슨 뭐 머리띠 뭐 할 거야? 머리띠? 머리띠. <laughs> 네? 아니 색깔 뭐 할 거야 색깔? 배경? 하늘색 할 거야? 안 그래? 남색? 보라색? 남색은 별로 안 이쁜 것 같던데? 찍어봤거든 남색. 그래? 사람 많아서. 그러면 우리 하늘색 기다릴까? 나는 그런 거 신경 쓰지 않는 사람.
찍었습니다. 하루필름.
약간 더러운데요.
<laughs> 칼 같은 것.
여보세요?
하루필름 완. 생각보다 원래 여기 사람 진짜 많은데 없어가지고, 어, 원래, 아, 아, 근데 나 저번에 찍으러 왔는데 엄청 많아가지고 딴 데 가서 찍었어.
아, 약간 사람이 사람 없어.
어, 그 옆에 무슨 포토이즘 레드인가? 뭐, 모르겠어.
음, 그, 음, 아닌데?
어, 그런 거 가서 찍었어. 이거 맞나? 이건가?
어, 여기 밥집인데?
이거, 이거 허니크랙.
위에 이 층.
어. 어, 맞아, 이거.
일 층은
어, 이거. 자리가
사람이 많다?
이 층 위에도 있는 거 아니야?
어, 삼 층도 있는 거.
어, 삼 층. 어머, 어머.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.
한 명씩 시킬 거야.
Yes.
케이크 먹어요?
먹어도 되고. 맛있겠다. 이 뭐야? 뭐랑 뭐였지?
나 피플에이드.
나는 사과 레몬티.
피플이 뭐야?
자두 복숭아차.
아, 자두복숭아.
에이드. 사과 레몬.
그렇대요. 라떼. 내가 따뜻한 라떼.
깨부시는 줄. 아니 근데 나는 너네랑 그냥 거의 꾸셔꾸셔. 아 뜨거. 같이 먹은 거야. 사귄 것 같아. 아, 뭔데? 진짜. 너 맨날 말고 화요일 일어나. 어, 이거 끝나. 아니, 코너 감기. 감기. 찔찔이가 되고 싶어. 이런 날씨가 제일 위험해. 약간 날 풀린랑 말랑할 때 감기 걸려. 나는 이미 걸려서 괜찮아. 걸려 있어. 우리 중에 말짱한 사람 없는 거야? <laughs> 없어 없어.
얘가 여기다 놓게 딱 보이겠다.
왜냐면 나 이거 화이트 색깔이야.
아니, 저 여기서 저만, 저, 저만 핑크핑크인데요? <laughs> 주인 누구 건지 다 알 것 같은데요?
음, 지소.
섞여도 알죠.
참, 다, 다은 무슨 톤이시죠?
어, 잠깐.
무슨 톤이시죠?
나 몇 톤 뭐야?
몇 호야? 한, 얘 몇, 한 십, 십칠 호? 십구 호?
이거?
얘 거?
얼굴, 얼굴. 어, 십칠 호, 십구 호 정도 되지 않아, 얘 얼굴?
이십일 호는 좀 많이 어둡고 칠 호 그 사이 언저리 아무거나 칠 호인가?
어, 어. 주연이는?
나 이십이 호.
이십이 호?
이십일에서 이십이.
봄 웜에서 가을 웜 추정.
이게 이, 이게 십.
약간 나는 좀 십구 호인데 neutral light tone. 이거? 근데 이거 이게 아님. 이거 그냥
어, 열어봐, 열어.
통만 이거잖아.
어, 톤만 이거고 완전
색깔 보면 다 달라.
열자고? 나 너무 흑, 나 너무, 나 너무 까맣잖아.
나 더러운데? 이거 근데 이 색이 아니야.
야, 나 너무 까맣잖아.
보이나?
나, 내가 까만 게 아닌데.
이거 이건 안 돼요.
얘네가 하얀 건데.
이, 이게 많이 하얀 거야.
이거 이거 하얗더라.
이거 화이트야, 아예 이름 자체가.
어, 그러니까 거의.
톤 이름 자체가.
얘는 이미 저, 너 블러셔 없지?
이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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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는 거니 나.
어, 킵해.
저번에 이미 했고요. 립 색깔 저는 핑크만 바릅니다.
립 보는 게 최강인데.
근데 이거 너무 탁해 나한테.
아, 진짜?
어, 이것도 사실 탁해. 나 그래서 평소에는 어, 이것도 탁해.
그것도 탁하다.
나 존나 이, 이 색깔인데.
둘, 둘 다 탁해.
완전
나한테는
난 얘는 좀 많이 탁하고 얘는 솔직히 내가 베이스로
달라.
너무 웜한 거, 너무 웜한 거 아니야?
베이스로만 써.
아, 그게 탁하다고? 잠깐만, 너 일단 내려와봐. 탁한 게 뭔지 보여줄게.
왜냐면 얘가 좀 얘가
어, 이건 괜찮다.
이게 탁한 거지.
완전 쿨 그거라서.
응.
탁한 거는 이런 걸 탁한 거라고 하는 거야.
야, 이 색깔 진짜
야, 근데 나 이거 너무 탁해.
많이 탁해.
어, 둘 다 탁해. 근데 그냥 바르는 거야. 평소에는 잘 안 발라.
내 거 안 보여? <laughs> 두 분, 제 거 안 보여?
이거 괜춘. 이거 완전 연하게 바르면 괜춘.
이거 괜찮아. 어, 내가 그래서 들고 다니는 거야.
립 색깔 진짜 다르다. 아니, 손 색깔도 달라요, 선생님.
많이 달라.
아, 나 왜 까매?
너 뭐,
나 손 되게 여기서 하얘 보인다.
나 되게
하얘.
너 되게 빨갛다.
붉어. 나 되게 붉어.
나는 내 주먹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?
좋아요.
옹졸?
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말랐냐?
나 주먹 개, 나 주먹 왜 이렇게 커?
왜 이렇게 말랐냐? 뭐지?
나 왕주먹 됐는걸?
아니 내가 손.
짜란. <laughs> 귀엽다. 짜리몽땅해 보이고. 가봅시다. 에, 네?
추워요.
갑자, 갑자기 후드려 맞았네요?
어?
<laughs>
그러니까 거기 지금 셋이 합치면
응?
십, 한 이십 센티미터 되니?
예?
셋이 합치면 없는 거야.
그럴 듯.
야, 인터넷, 인터넷.
아니 인터넷을 뒤지는데 다 품절이고
야, 아, 가지마. 제발 가지마.
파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그러니까 일밖에 없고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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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좀만 없지.
가지마.
이게 왜 이러고 있어?
아, 저 저거, 아, 가버렸어. 아.
나는 너무 멀다.
수연 이 호선? 야, 우리 불 켜졌어. 간다?
안 돼.
잘 가. 아, 뛰어.
아니야, 이거.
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 주먹 개싸네.
아.
아, 야, 무릎에서, 무릎, 무릎에서 다냐.
아, 무슨 소리야.
그거 알아? 인사도 안 하고 일단 뛰어.
어, 아니, 갈게, 이랬어. 가겠습니다. 가봅시다. 까말로.